어서 오세요. 1980년생이시군요. 편하게 들어주세요. 오늘 2026년 병오년 한 해 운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980년생 여러분은 경신년에 태어나셨습니다. 천간의 경은 쇠, 칼, 바위 같은 강한 금을 의미하고 지지의 신은 원숭이띠로 역시 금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얀 원숭이 또는 쇠 원숭이라고 부릅니다. 경신생분들은 기본적으로 의리가 있고 결단력이 강합니다. 마치 칼처럼 명쾌하고 시원시원하죠. 한번 결정하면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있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감도 있습니다. 다만 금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 때로는 너무 날카롭거나 융통성이 부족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2026년은 어떤 해일까요? 병오년입니다. 천간병은 태양불, 지지오는 말띠로 한여름의 뜨거운 불 기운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금속을 생각해 보세요. 불이 쇠를 만나면 어떻게 되죠? 녹이고 재련하는 과정이 일어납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화극금, 즉 불이 금을 극한다고 표현합니다. 처음 들으면 극한다니 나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쇠를 불로 달구면 어떻게 되나요? 처음엔 뜨겁고 힘들지만 그 과정을 거쳐야 명검이 탄생합니다. 2026년이 바로 그런 해입니다. 시련과 도전이 있지만 그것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하는 해예요. 또 하나, 불은 여러분에게 재성이 됩니다. 재성이 뭐냐고요? 재물, 돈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재물운이 들어오는 해이기도 합니다. 힘들긴 해도 돈은 벌 수 있다는 얘기죠. 핵심 키워드는 인내와 변신, 그리고 재물입니다. 달궈지는 과정을 잘 견디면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양력 기준으로 월별 흐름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명리학은 음력을 쓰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양력으로 말씀드릴게요. 다만 월 경계선 전후 며칠은 절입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새해를 여는 1월 경인월입니다. 천간에 여러분과 같은 경금이 들어옵니다. 비겁이라고 하죠. 같은 기운끼리 만나는 거예요. 동업자, 동료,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파트너십 제안을 받거나 직장에서 같은 프로젝트를 맡은 동료와 협업하게 될 수 있어요. 다만 지지의 인목과 신금이 만나면 인신충이 됩니다. 정면 충돌이에요. 생각이 비슷한 것 같은데 막상 일을 하다 보면 방법론에서 차이가 나타납니다. 조언, 협업할 때는 역할 분담을 명확히 하세요. 우리 둘 다 리더 성향이니까 이 부분은 당신이, 이 부분은 내가, 이런 식으로 선을 긋는 게 좋습니다. 동업은 신중하게 검토하시고 계약서는 변호사 검토를 받으세요. 건강은 괜찮은데 목이나 어깨가 결릴 수 있으니 스트레칭을 자주 하세요. 2월 신묘월 천간에 신금이 들어옵니다. 경금 칼이라면 신금은 보석 귀금속이에요. 같은 금이지만 조금 더 부드럽고 섬세하죠.
이달은 협상과 조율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막혔던 계약이 풀리거나 조건 협상이 원만하게 진행됩니다. 특히 여성 상대와의 거래나 협상이 잘 됩니다. 지지의 묘목은 재성입니다. 재물 운이 들어오는 거죠. 월급쟁이는 인센티브나 성과급을 기대할 수 있고 사업자는 매출이 올라갑니다. 연애운 미혼이신 분들 이번 달 주목하세요. 소개팅이나 지인 소개로 괜찮은 이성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문화예술 쪽에 관심 있는 상대와 인연이 있어요. 조언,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제안이 들어오면 일단 만나보시고 네트워킹 모임에도 참석하세요. 옷차림에 신경 쓰시고 특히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면 좋습니다. 재물이 들어와도 즉시 쓰지 말고 일부는 저축하세요. 3월 임진월, 천간의 임수는 여러분에게 식신이 됩니다. 식신은 표현, 재능, 여유를 의미해요. 아이디어가 샘솟는 시기입니다. 창의적인 기획안을 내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떠올릴 수 있어요. 예술적 감각도 좋아져서 취미생활을 시작하기에도 좋습니다. 지지의 진토는 진신합을 이룹니다. 신금과 진토가 만나 합을 하는 거죠. 이건 관계가 깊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직장인은 상사나 거래처와의 관계가 돈독해집니다. 연인 관계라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어요. 결혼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언, 여유를 즐기세요. 너무 일에만 매달리지 말고 취미생활도 하고 운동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세요. 다만 과식은 주의해야 합니다. 식신이 강하면 먹는 걸 조절하기 어려워요. 다이어트 중이라면 이번 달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사람과는 깊은 대화를 나눠보세요. 4월 계사월, 천간의 계수는 역시 식신입니다. 지지의 사화는 정관이에요. 정관은 명예, 지위, 책임감을 의미합니다. 직장인에게는 아주 좋은 달입니다. 승진 발령이 나거나 중요한 보직을 맡게 되거나 회사에서 인정받는 일이 생깁니다. 자영업자나 사업가는 정부 과제를 따내거나 공공기관과 계약을 체결할 수 있어요. 사회적 명망이 올라가는 시기입니다. 다만 지지에 사신형이 있습니다. 사와 신이 만나면 형살이 되는 거예요. 무리한 욕심은 부작용을 낳습니다. 조언, 주어진 기회를 잡되 과욕은 부리지 마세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선에서 멈출 줄 알아야 합니다. 승진했다고 너무 큰 집으로 이사하거나 비싼 차를 사는 건 잠시 보류하세요. 건강상 복부, 허리 쪽을 조심하세요. 무거운 것 들 때 허리 조심하시고요. 5월 갑오월, 올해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간의 갑목은 편재, 지지의 오화는 편관입니다. 편재는 큰 재물, 사업소득을 의미합니다. 돈 벌 기회가 많이 오는 달이에요. 프로젝트 수주, 큰 계약 체결, 매출 급증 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편관도 들어옵니다. 편관은 압박, 스트레스, 경쟁을 의미해요. 돈은 벌지만 엄청나게 바쁘고 힘든 달입니다. 건강 과로주의보가 발령되는 시기입니다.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이 여러분의 금기운을 달구는데 5월은 그 절정이에요. 몸이 뜨겁고 피곤하고 혈압이 오르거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호흡기 계통도 약해질 수 있으니 미세먼지 많은 날은 마스크 착용하시고요. 재물 큰 돈이 들어오지만 큰 돈이 나가기도 합니다. 직원 월급, 세금, 거래처 대금 등 지출도 만만치 않아요. 현금 흐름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조언, 이달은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아무리 일이 많아도 하루 6시간은 주무세요. 주말 중 하루는 완전히 쉬세요. 핸드폰 끄고 산이나 바다로 떠나는 것도 좋습니다. 큰 계약 앞두고 있다면 조건을 꼼꼼히 체크하세요. 급하다고 대충 넘어가면 나중에 분쟁 소지가 있습니다. 투자 제안이 들어와도 이번 달은 보류하세요. 6월 을미월, 5월의 경랑이 조금 잠잠해집니다. 천간의 을목은 정재, 지지의 미토는 식상입니다. 정재는 안정적인 수입을 의미합니다. 5월처럼 대박은 아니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인 소득이 들어옵니다. 월급쟁이에게는 더없이 좋은 달이에요. 식상은 결과물 마무리를 뜻합니다. 그동안 추진했던 일들이 구체적인 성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문서운, 계약서 작성, 등기, 인허가 같은 서류 업무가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부동산 거래를 계획 중이라면 이번 달이 적기입니다. 조언, 5월에 벌어놓은 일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하세요. 미수금 받아내고 밀린 보고서 작성하고 정리할 건 정리하세요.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계획을 세우세요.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에도 좋은 달입니다. 가족여행 추천합니다. 7월 병신월, 천간의 병화, 지지에 여러분과 같은 신금이 들어옵니다. 화극금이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달입니다. 큰 변화가 오는 시기입니다. 이직, 전직, 사업 전환, 이사 등 삶의 방향이 바뀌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본인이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 외부 환경에 의해 어쩔 수 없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럽고 불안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재성이 강하니 재물적 성과도 있습니다. 이직하면서 연봉이 오르거나 사업 방향을 바꿨는데 오히려 잘 되거나 하는 시기죠. 건강, 금극목이 약해지는 시기라 간담 계통을 주의하세요. 과음은 절대 금물입니다. 스트레스성 위험도 조심하세요. 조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과감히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만 감정적으로 결정하지 말고 최소 2주는 고민하세요. 이직 제안 받으면 현재 회사와 비교 분석 철저히 하시고요. 건강검진 받아보기 좋은 시기입니다. 8월 정유월 지지에 유금이 들어옵니다. 신금과 유금이 만나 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달입니다. 동료, 경쟁자, 파트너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같은 분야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거나 경쟁이 치열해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천간의 정화는 정관입니다. 공식적인 지위, 명예가 주어집니다.
협회나 단체에서 임원으로 선출되거나 회사에서 공식 직함을 받을 수 있어요. 네트워킹, 동종업계 모임, 동창회, 직능단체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이런 자리에서 좋은 정보를 얻거나 사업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조언, 사람을 많이 만나세요. 명함 넉넉히 준비하시고 SNS도 활발히 하세요. 동종업계 사람들과 스터디 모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경쟁자라고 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함께 성장하는 동료로 보세요. 후배나 신입에게 잘 가르쳐주면 나중에 도움이 됩니다. 9월 무술월 지지에 술토가 들어옵니다. 토는 여러분에게 상관이에요. 상관은 표현, 재능, 비판을 의미합니다. 자기 생각을 거침없이 말하고 싶어지는 시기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많이 나오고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상관이 강하면 말이 과격해질 수 있습니다. 상사나 윗사람에게 직설적으로 말했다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건강, 소화기 계통을 주의하세요. 위염, 위궤양, 과민성 대장 증후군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바로 속이 안 좋아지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세요. 조언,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이 말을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고민해 보세요. SNS에 감정적인 글 올리는 것도 자제하세요. 비판보다는 건설적인 제안을 하세요. 자기개발에 투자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강의 듣거나 책 읽거나 자격증 공부하세요. 10월 기해월, 지지에 해수가 들어옵니다. 수는 여러분에게 식상입니다. 식상이 강해지면 표현력과 창의력이 좋아집니다. 글쓰기, 강의, 발표 같은 일을 하는 분들에게 유리한 시기입니다. 천간의 기토는 상관입니다. 상관과 식상이 모두 있으니 재능을 발휘하기 좋은 달이에요. 하지만 해수와 신금의 관계를 봐야 합니다. 둘이 만나면 신해라고 해서 약간의 방해가 됩니다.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다가 갑자기 걸림돌이 나타날 수 있어요. 조언, 계획대로 안 풀려도 당황하지 마세요. 플랜 B를 항상 준비해 두세요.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고집 부리지 말고 상황에 맞춰 변화하세요. 재능을 나누세요. 무료 강의, 재능 기부 같은 활동을 하면 장기적으로 좋은 인연이 됩니다. 11월 경자월, 천간에 여러분과 같은 경금, 지지에 자수가 들어옵니다. 비겁과 식신의 조합입니다. 동료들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시기예요. 회식, 워크숍, 팀빌딩 같은 활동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자수의 차가운 물기운이 한 해 동안 뜨거웠던 불기운을 식혀줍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판단력이 돌아옵니다. 재정정리, 한 해의 수입과 지출을 정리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내년도 예산도 짜보세요. 조언, 동료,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맛있는 거 먹고 여행도 가고 취미생활도 함께 하세요. 하지만 과음, 과식은 조심하세요. 연말정산 준비를 미리미리 하시고 필요한 서류들 챙기세요. 내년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12월 신축월, 한 해의 마지막 달입니다. 천간의 신금, 지지에 축토가 들어옵니다. 신금은 부드러운 금, 축토는 차가운 흙입니다. 차분하고 안정적으로 마무리하는 시기예요. 사진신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 유, 축 세 개가 모이면 금국을 이룬다는 건데 여러분의 신과 올해 만난 축이 결합하면서 금의 기운이 안정화됩니다. 한 해 동안의 시련과 도전이 마무리되고 새로운 형태로 굳어지는 시기입니다. 마치 대장간에서 칼이 완성되듯이요. 가족은 가족들과 화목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연말 가족 모임에서 좋은 분위기를 기대할 수 있어요. 조언, 한 해를 정리하세요. 올해 이룬 것들을 기록하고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세요. 작은 선물이나 카드로 마음을 표현하세요. 내년 2027년 정미년 계획을 세우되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현실적으로 세우세요. 경신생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년 병오년은 여러분에게 단련과 성장의 해입니다. 대장간의 쇠가 불에 달궈지고 망치질을 받아 명검으로 거듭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압박감도 느낄 수 있고 스트레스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과정을 잘 견뎌내면 더 강하고 빛난 모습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운도 좋은 해입니다. 열심히 일한 만큼 경제적 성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다만 욕심을 부리지 말고 절제하면서 가는 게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소용없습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를 꼭 실천하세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운세는 1980년 경신년생 전체를 대상으로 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개인의 정확한 사주팔자는 생년월일시 내기등을 모두 봐야 하기 때문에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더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예를 들어 이직 시기, 사업 아이템, 결혼 시기, 건강 문제 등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개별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2026년 한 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본래 강하고 의지가 있는 분들입니다. 그 강함을 올해는 인내와 유연함으로 보완하신다면 분명 훌륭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화이팅 하세요.